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정례 토의 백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백 번이 넘어서 이백 번을 향해서 진행하는 어, 과정입니다. 육십칠 세 여성으로 일 개월 전부터 발생한 심하부 둔통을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팔 개월 전 상부소화관 내시경검사상 위염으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복부 초음파 검사상 담낭 내강에 일 점 일 곱하기 영 점 팔 센티미터 크기의 후방 음영을 동반한 고에코 결석이 보입니다. 좌측 신장에 이 점 일 곱하기 일 점 일 센티미터 무에코 낭종이 보입니다. 그래서 담낭결석, 신낭종은 뭐, 어, 초심자들이 초음파하면 가장 많이 보이는, 어, 이 병변들입니다. 초음파 소견을 자세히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우측 늑궁하 스캔입니다. 담낭의 이렇게 체부에, 어, 체부 쪽에 약간 저부에 가까운 쪽이네요. 어, 후방 음영, 섀도우를 동반하는 일 점 공 곱하기 영 점 팔 센티미터 후방 음영 동반한 고에코 결석이 보입니다. 고에코 결석, 이렇게 반달 모양처럼 보이는 고에코 결석은 homogeneous성에는 콜레스테롤 결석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기에 담낭벽 비후가 있는지 담낭 종대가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담낭벽 비후나 담낭 종대는, 어, 보이지 않습니다. 요거는 septum이 아니고 담낭의 folded, 굴곡이 되면 마치 이렇게 잘린 것처럼, 어, 보입니다. 담낭벽 비후, 담낭 종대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요거는, 어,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 해가지고 이렇게 보습니다. 여기 담낭 fundus 부분, body 부분, 넥 부분입니다. 담낭벽은, 어, 비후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담낭 결석이 이렇게 보이고 후방 음영을 동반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신장을 보고 있습니다. 신장을 보는데 신장의 kidney입니다. 좌측 신장의 upper 부분에 돌출된 낭종입니다. 이 점 일 곱하기 일 점 일 센티미터 무에코 낭종입니다. 칼라 도플라에서 낭종 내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신 게 담낭결석인데, 담낭결석 정말 임상에서 흔히 보는 어, 저 병변이죠. 그래서 오늘 선생님하고 최병인 선생님의 복부 초음파 진단학으로 담낭결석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최병인 선생님 책자 보여 들어간데 화면이 빨리 뜨지를 않네요. 예, 떴습니다. 복부 초음파 진단학의 담낭 파트를 선생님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담낭 결석 읽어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적응증은 적응증으로 초음파의 적응증으로 담낭의 진단은 민감도, 특이도, 정확도가 모두 구십오에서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담낭결석 진단은 초음파가 더 어, 좋습니다. 담낭결석의 초음파 영상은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고에코로 나오고, 또 중요한 것은 체위 변화에 따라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크레이드는 담낭결석을 세 가지로 나누는데, 일형은 담낭의 담석의 유무를 초음파로 백 퍼센트 진단해서 가장 흔한 얘기고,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강한 에코 물질, 아까 우리가 받는 게 바로 일형이 되겠습니다. 이형은 담낭, 어, 담낭이 보이지 않지만 담낭이 위치하는 부분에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고에코가 보인다. 담낭이 쪼그라지거나 이러면 담낭이 잘 안 보이는데 그게 후방 음영을 동반한 고에코 결석이 있었다. 이거는 초음파 진단율이 팔십팔에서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세 번째는 후방 음영을 동, 의의 없는 작은 어, 에코 물질로 관찰되는데 진단율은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그래서 어, 세 가지 형태. 첫째는 담낭 내관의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고에코. 두 번째는 담낭 위치에 담낭은 보이지 않지만 collapse된 거죠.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고에코. 세 번째는 후방 음영을 동반하지 않는, 어, 작은 고에코. 요럴 때는 담낭의 가능성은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떨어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담낭결석의 후방 음영은 어, 아주 진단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결석의 크기, 초음파와 결석이 부딪히는 각도, 초음파의 초점거리와 어, 포커스 포인트와 이 결석의 위치, 상관관계 및 사용하는 탐촉자의 주파수에 따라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합니다. 만일 음속이 어, 담석의 변연부를 지나가도록 탐촉을 위치하면 후방음영이 어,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높은 주파수의 탐촉자를 사용하면 후방음영이 보다 또렷하게 나옵니다. 하모니 영상 기법을 사용하면 담석을 보다 뚜렷하게 볼 수 있고 후방음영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후방음영은 초음파의 감쇄가 같은 두께의 주위적보다 더 심하게 일어나므로 발생하고, 초음파의 감쇄의 정도는 화학적인 특징보다 물리적인 특징이 좌우됩니다. 일반적으로 후방음영이 강한 담석은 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고, 결정 구조가 어, 크기가 큰 경우가 많고 단단합니다. 콜레스테롤 담석인 경우가 많으나 일부 색소 결, 어, 결석도 적절한 물리적 조건이 강해지면 어, 동일한 초음파 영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담석의 석회화 정도, 표면의 특징, 비중 등은 후면, 어, 후방 음영의 발생 정도와 큰 상관관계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결석의 이 물리학, 화학적 특징보다 물리적인 특징, 결석의 내부가 결정 구조, 크리스탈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 어, 후방 음영이 더 잘 나타난다. 이렇게 아, 되어 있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유에스비를 추천합니다. 요 유에스비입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장기별 질환 해설 유에스비. 이 유에스비는 대용량 유에스비에 들어있습니다. 초음파 전반에 대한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갑상선 경부 초음파, 부인과 초음파까지 커버되고 있습니다. 예, 아무쪼록 이 유에스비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